안녕하세요. 탈모계의 마술사 에테르노 원장 장진호입니다. 며칠 전에 서울에서 국제바디 아티스트라는 대회 수석 심사장으로 위촉받아서 갔다 왔는데 대회에 참여한 원장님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만큼 두피 문신이 핫해졌다고 생각하는데요. 막상 내가 두피 문신을 받으려고 보니까 핫한 만큼 딱 정리돼서 나에게 도움되는 영상, 글이 없으신 것 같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두피 문신 받기 전에 꼭 체크해야 될 부분. 첫 번째, 일단 비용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두피 문신을 막상 받으려고 알아보니까 가격이 비싼 곳은 비싸고 싼 곳은 싸고, 할인이 엄청 많은 곳도 있고 할인이 아예 없는 곳도 있고 차이가 많이 나는 거를 보셨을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표면적인 금액보다는 결과에 대한 금액에 집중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A라는 업체는 가르마 시술이 40만 원이라고 합니다. 방문을 했는데 1회차당 40만 원이라고 해요. 보통 3에서 4회 정도를 받아야 시술이 완료가 되기 때문에 따지고 보면 100만 원이 넘게 되겠죠. B라는 샵을 갔습니다. 가르마 시술이 90만 원이라고 해요. 근데 4회차가 90이라고 정해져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C라는 샵을 갔습니다. 똑같이 가르마 시술이 90만 원이라고 해요. 근데 1년 동안 리터치가 1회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같으면 A, B, C 중에 어떤 샵을 가시겠습니까? 당연히 C라는 샵을 가는 게 정답이겠죠? 실제로도 똑같습니다. 어떻게 홍보하냐에 따라서 좌지우지 되지 마시고 완벽한 결과가 있기까지의 비용을 잘 따지셔야 됩니다. 헤어라인, 가르마, 정수리, 민머리 등 부분별로 가격이 궁금하신 분들은 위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도움이 되실 거고요. 두 번째 체크해야 될 포인트는 퀄리티입니다. 같은 비용을 내야 되는 상황이라면 당연히 조금 더 나은 퀄리티를 내는 샵을 선택을 하셔야겠죠. 사실 고객님 입장에서 좋은 퀄리티를 선택한다는 거는 쉽지 않으실 텐데 받기 전까지는 사실 모르는 게 맞아요. 하지만 대표 원장의 시술한 포트폴리오를 보면 어느 정도 알 수 있습니다. 그 샵의 포트폴리오의 사진을 봤는데 점이 잘 보이지 않는다, 포토샵이 된 것 같은 느낌이 난다, 뿌옇다, 명암을 너무 어둡게 해서 전체적으로 어두운 느낌만 난다, 이런 느낌이 들면 피하는 게 좋습니다. 대표 원장이 열심히 시술을 해서 자신이 있다면 그대로를 보여줘야지 숨길 이유가 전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내가 받고 싶어 하는 부위의 케이스를 여러 개 찾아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극단적으로 예를 들어서 헤어라인만 너무너무 잘하는 두피 문신 샵이 있다고 예를 들어 볼게요. 그 샵에 정수리를 받으러 갈 필요가 있을까요?
나랑 비슷한 모량, 나랑 비슷한 부위의 사진을 보고 before, after가 어떻게 변했는지 꼼꼼하게 체크해 보시고, 사진도 많으면 많을수록 좋지만 아무래도 영상이 많은 곳이면 더 신뢰가 가겠죠. 영상은 편집하는 게 쉽지가 않기 때문에 정말 퀄리티에 자신이 있다 라고 하는 곳이면 영상도 당연히 많기 때문에 꼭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체크해야 될 포인트는 후기입니다. 시술을 받았다고 해서 100% 후기를 써주시는 것은 아닙니다. 고객님이 직접 써주는 후기를 하나 받기 위해서 대표 원장은 3주에서 한 달 또는 한 달 이상 고객님에게 시술을 해드립니다. 그렇게 케어를 해드리고 만족하신 고객님이 써주는 후기 너무 중요하지 않을까요? 그 샵의 후기를 대략적으로 종합을 해봐도 어떤 느낌으로 시술을 하고 대표 원장의 성격은 어떻고 어떠한 퀄리티로 시술을 하는지 대략적으로 알 수 있을 겁니다. 후기가 거짓인지 아닌지도 어느 정도 느낌이 오실 거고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세 가지를 토대로 비교해 봤을 때 마지막으로 꼭 상담을 통해서 결정하시면 됩니다. 사실 세 가지를 전부 충족시키는 그런 샵은 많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에테르노에 오는 여러 문의 중에 가격이 얼마인가요? 라고 이렇게 가격에 포커스를 맞춘 질문을 해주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물론 어떤 시술이든 수술이든 금액이 중요하긴 한데 가격이 전부는 아니기 때문에 정말 내가 탈모를 극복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신다면 좀 전에 말씀드린 세 가지 꼭 체크하셔서 샵을 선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요즘 핫한 두피 문신을 받고 싶은데 어떤 부분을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되고 어떤 부분을 체크해 봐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한마디로 정리를 하면 저희 에테르노를 방문해 절대 싼 금액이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는 없지만 나의 탈모를 커버해 줄 수 있는 가성비 좋은 시술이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꼭 합리적인 가격에 높은 퀄리티로 시술을 받으셔서 지금의 젊음 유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